안녕하세요. 인생은 한방입니다. 1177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패턴 적용해서 당첨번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열의 15와 D열의 15 중복수로 당번이 나왔습니다. E열의 19, 그 옆에 21, 20번 빠진 퐁당 연번에서 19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화요일 용지입니다. 2구에 7, 그리고 C열 1구에 7 중복수로 당번입니다. B열 2구에 17과 그 밑에 15, 16번 빠진 퐁당 연번에서 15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A열 4구에 16, 그리고 같은 구역 26, 6 동끝수에서 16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B열 6구에 43, C열에 45, 44 빠진 퐁당 연번에서 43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수요일 용지입니다. D열 1구에 4, E열 1구에 3, 연번에서 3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E열 3구, 19 그 옆에 20, 연번에서 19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C, D, E열 43번, 3중복으로 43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5등 당첨 용지입니다. 목요일 용지입니다. A열 2구에 16, 18, 17번 빠진 퐁당 연번에서 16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E열에 15, 17, 16번 빠진 퐁당 연번에서 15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목요일 용지입니다.
C, D열의 3번 중복수로 당번이고요. C열의 43, 44, 연번에서 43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27회 토요일 용지입니다. B열의 15, C열 49에 14, 연번에서 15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A열 59에 43과 42, 세로 연번에서 43번 당번이 나왔습니다. 1178회 월요일 용지 패턴 적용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열 19에 6, 그 밑에 6 중복수입니다. C열 19에 10과 B열 29에 9 대각으로 연번입니다. E열 1, 2, 3, 4, 14, 24, 3연속 4 동끝수입니다. C열에 19, 29, 9 동끝수입니다. D2열에 13, 14번 세로로 연번입니다. AB열에 14, 16 세로 퐁당 연번입니다. D2열에 22, 24 세로로 퐁당 연번입니다. C열에 29에 19와 A열 49에 19 중복수입니다. C열 29에 19와 그 옆에 29, 9 동끝수, D2열에 29, 31 세로 퐁당 연번입니다. A열 59에 23, 33, 3 동끝수입니다. C열에 49, 37, 38 연번, BC열에 69, 39번, C열에 38번 대각으로 연번입니다. C열 69에 43, D열 59에 34 거울수입니다. C열 69에 43과 45, 44 빠진 세로 퐁당 연번입니다. D열 69에 45와 E열 49에 35, 5 동끝수입니다. 대각 5 동끝수. 78회 월요일 두 번째 용지 보겠습니다. C열에 3번, 4번, 연번, D2열에 5번, 6번 세로 연번입니다. B열에 2, 9, 18, 19 연번, D열에 15, 16 연번입니다. E열에 3, 9, 20, 21 연번, D열에 4, 9, 16, 18, 17번 빠진 퐁당 연번입니다. A열, E열 59에 37 중복수입니다. C열 69에 38과 D열 59에 18 대각으로 8 동끝수입니다. E열 59 37과 39, 38 빠진 퐁당 연번입니다. A열 19에 14와 69에 41 거울수입니다. B열 29에 18, C열 39에 8 대각으로 8 동끝수입니다. D열 29에 12, E열 49에 21 거울수입니다. B열 29에 18, D열 59에 18 중복수입니다. C열 69에 38, D열 59에 8, 18 동끝수, 대각으로 동끝수 아까 했고요. A열 29에 22, 24, 23 빠진 퐁당 연번입니다. D열 19에 6, E열 29에 6 대각으로 중복수입니다. E열 19에 5번, 6번 연번입니다. E열 49, 20, 21 연번, E열 59, 37과 39, 38번 빠진 퐁당 연번입니다. 빠진 분석 있으면 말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로또 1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